우리 기장향교 사무국장이고 김두호입니다.
예, 예,
지금은 이제 서울 성균관 유교신문사 거기 이제 수석 부회장 겸 총무 사무총장을 하고 있고, 또 성균관 유도회 총본부의 중앙상임위원회 제가 부의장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laughs> 그리고 기장향교가 지금 그 과거에 원터, 다시 말해서 이제 현감이 고을을 지키면서 직무를 보던 그쪽이 지금 이제 반송에서 넘어오면은 만하리 두화 마을이에요.
예. 아, 아,
그 마을에서 여기에 온 게 1617년 광해군 9년입니다.
예. 음,
그리고 1년 뒤인 1618년 그 해가 무오년인데 그 무오년 향안이 올해 403년 됐어요.
아, 그런 건 네이버 이런 데 안 올라 있겠네요.
안 나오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보면은 8가 13분, 그러니까 8문 중의 13어른이 이제 고을 현감과 이제 고을의 정책을 이제 의논하고 토론하고 하면서 이제 운영을 한 거죠. 그때 당시에 그 8가라 하면은 김해 김씨, 그 다음 영월 신씨, 그 다음 밀양 손씨, 해주 오씨, 그 다음에 동래 정씨, 이런 분, 영월 신씨, 그 다음에 우리 기장을 관향으로 하는 차승이 씨, 그 다음에 청도 김씨, 광산 김씨, 이제 이런 분들로 구성이 돼가 13분의 어른들이 당시에 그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지금으로부터 363년 전에, 그때가 1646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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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가 병술년인데, 그 향안에 올라와 있는 77분의 어른 중에 한 분이 바로 저 유명한 오정 김방한 선생입니다.
음,
그 오정 김방한 선생이 바로 장안사 대웅전 기를 쓴 분인데, 그 기가 발견이 됨으로써 장안사 대웅전이 국가지정 보물 1771호가 된 거죠.
음. 아, 원래는 보물이 아니었,
아니었죠. 예. 그때 당시에 그 향안에 올라왔는 그 오정 김방한 선생이 몇 살인가 하면 14살입니다. 그렇게 조선 왕조 시대 당시에는 우리가 뭐 4살, 5살 때부터 글을 읽었고 했기 때문에 14살 정도의 향안에 올라와 있다 이러면 대단한 선비가 되겠죠.
음,
그때 그 형제분들이 네 분이 이 향안에 올라와 있고 이래요. 그래서 상당히 그 기장향교의 어떤 역사적인 그 가치나 또 문화재로서의 그 위상이나 이런 게 이제 주위에서 보는 거하고 많이 차이가 나죠.
전국에 향교가 많습니까?
전국에 이제 우리나라 그렇게 조선 왕조 때 우리 366개 거기서 이제 차츰차츰 이제 쇠퇴하면서 일제강점기에 학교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신학문이 들어오고 해가지고 할 때 이제 그 1908년부터 1910년 사이에 이제 소위 말하는 나라에서 세운 학교, 관학이라 하죠.
음,
지방학교는 향교, 서울에는 성균관, 그리고 오부학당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전국에 향교가 234개가 남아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우리 부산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제2의 도시지만은 동래하고 기장하고 두 개밖에 없죠.
동네 향교는 저도 들어본 적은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그 과거 학교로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소중하죠. 예.
그렇겠네요.
지켜져야 되고 또 우리가 가꾸어야 되고 아껴야 되는.
대도시 치고는 두 개밖에 안 남았다는 게.
그러면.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과거에 1960년대 초에 이제 그 부산시가 되면서, 부산 직할시가 되면서 경상남도에 있던 동래 향교가 부산 직할시로 편입이 됐다, 그죠? 당시에 동래군이.
아, 음,
예. 그래서 지금 부산 직할시가 보면은 거기가 동래부로 형성돼 있었습니다.
음,
그래 하고 이제 동래 향교가 이제 부산 유일의 향교가 돼 있다가 당시에 경상남도의 동래 향교, 기장향교가 같이 경상남도에 속해 있다가 이제 기장향교는 1995년도에 부산시로 편입됨으로 해서 비로소 이제 우리 부산의 향교가 두 개 있은 거죠.
음, 음,
당시에 경상남도에는 이제 향교가 전부 31개, 울산향교, 언양향교, 기장향교, 동래향교 이렇게 4개가 이제 울산광역시로 2개, 부산광역시로 2개 이렇게 오게 된 거지. 향교 뒷산이 바로 신라 고읍성, 신라 토성이 있죠.
네. 음. 아, 이 뒤쪽에요?
예, 예. 바로 저 이제 저 뒤에 저 산 자락이 신라 토성이에요.
어, 어, 맞습니까?
신라 토성이고, 토성이 끝나는 부분부터는 이제 기장산성이고, 기장산성에서 내려오면은 읍성이고, 그 다음에 바라다 보이는 저 남산이 바로 봉대산이라 하는 그 봉화대가 있던 데고, 그 밑에가 바로 외성이 있고, 기장읍이라는 행정구역의 가장 그 작은 단위 안에 이렇게 성의 종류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게, 예. 음, 아, 그렇겠네요.
아주 중요한 거죠, 그게.
예. 토성은 아직, 아예 형체는 없겠네요, 그러면.
형체는 이제 그 산, 꼭 산 능선같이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그 한 5, 6년 전에 이제 그 발굴 조사를 했습니다.
예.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동래라는 그 명문 기와도 발견하고, 그랬죠.
아,
그래서 이제 요 끝자락부터 해가지고 이제 저기에 이 소위 말하는 신라 토성 왼쪽 끝자락에 가면은 이제 조선 왕조 때 이제 그 우리 가마터가 발견이 됐죠.
예.
아주 유서 깊은 곳이죠, 여기가.
아, 근데 이 기장 사람들도 잘 모르잖아요.
잘 모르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이제 사전에 이제 우리가 그 커뮤니케이션이 되면 이런 이야기도 좀 듣고.
어, 다음에 한번 더 찾아와 뵈야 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저 여기서 봐서 왼쪽 자락에 이제 그 조선조의 가마터가 발굴이 됐고, 고속도로, 부산 울산 고속도로 만들면서, 그런 거기서 가마를 싣고, 이제 만드는 제작했는 이제 그 도자기를 싣고 그릇을 싣고 저 산 뒤로 이동을 해가지고 이제 내려오게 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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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당시에 이제 이 길이 안 좋으니까 오면서 이제 깨지고 한 게 지금 또 그 길 따라가면은 발밑에서 올라와요.
아, 어,
오래되니까 이제 묻히가 있던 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이 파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산 왼쪽 자락에 가마터 가기 전에 거기가 이제 우리나라 남방 한계선에 자생하는 야생 차밭이 있습니다.
아, 아까 저도 왼쪽으로 올라갔을 때 그 표지판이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이쪽에 하고 바로 요 대나무 숲이 있죠.
아, 예.
여기가 야생 차밭이 있는 데예요.
아,
그래 이걸 이제 잘 조합을 해보면 그림이 그려지겠죠.
예,
우리 기장고을 안에서만 가지고도 교리 안에서만 봐도 벌써 많은 게 나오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가 저 지금 산 자락 끝부분에 이제 그 왕조시대 때는 이제 그 여기 바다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저 남산 봉수대를 볼 수 있고, 가린 게 없었으니까.
가리는 게 없었을 테니까, 그때는. 예, 예.
그래서 이제 저 봉수대에서 불이 올라오는 걸 여기서 관측을 했는 그 루가 있었다 하는 그런 기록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그 이쪽에 유서 깊은 곳이 많아요. 그 이제 교리라는 말 자체가 이제 옛날에 성이 있었기 때문에 고성리라 하고, 옛고자 성성자가 고성리 요 마을이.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향교가 들어오면서 학교가 있을 때에서 학교 교자를 써서 교리라 하고, 그 지명이 그렇게 이제 유래가 되는 거죠.
예. 아주 알고 이렇게 설명하시는 거 들으니까 재미가 있습니다, 이게가 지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기장향교는, 1980년도 그때 경상남도 시절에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215호로 지정을 받아가지고 유형문화재로 보호를 받았어요.
네. 음,
그러다가 이제 1995년 부산시로 편입되면서 부산시 지정기념물 39호, 이런 거는 이제 인터넷 보면 나오는데, 여기 풍화루가 바로 1912년 6월 30일자로 이제 부산시 지정 문화재 자료 63호로 또 따로 지정이 돼가지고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이거는 인근 동네 향교가 왕조시대 때 소위 말하는 선조치 후 보고의 지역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굉장히 큰 고리죠.
예, 예, 그렇죠. 예.
거기 비하면은 벌써 우리 향교 같은 경우에는 이 지정 기념물 번호가 앞서 있다는 것.
음,
그런 것도 우리 이제 기장의 고을의 어른들이 역할이 큰 거죠. <laughs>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안에 있다 해서 내산문이라 이라는데, 신이 드나드는 문이다 해서 신산문이라고도 해요.
예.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소위 말하는 제사 공간이니까 제향마당이 있고, 이제 그 신의를 모셔둔 대성전. 그 대성전도 옛날에는 성인성자를 썼는데 지금은 이제 일월성자를 쓰고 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스토리텔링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야기거리가 많습니다.
아, 예. 음. 아, 재미가 있습니다.
<laughs>
개발을 좀 이건 좀 체계적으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너무.
이제 그래서 이제 이 고을에도 지도자가 잘 나와야 된다는 거. 그 지도자의 마인드에 따라서 전통 문화가 이어져 가고 번성하고 하는 그런 게.
예, 예, 예,
그래서 향교에서는
예.
3살부터 이제 참석이 가능한 어른들까지 그 인성 교육을 해요. 그 3살 때부터, 3살 아이들이 뭘 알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이 한복을 입고 절하는 거, 또 이렇게 여기서는 조심해야 된다는 거, 이런 걸 가르쳐 주고 있거든.
음, 음. 아기 때 보는 게 또 각인이 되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이 아기가 3살 때 온 아기가 이제 유치원 다니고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여기 와봤어요 이러거든.
그렇죠. 예.
그게 뭔지도 모르고 <laughs> 여기 와서 절도 하고 했다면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도 하는 그런 것도 듣고 이랍니다. 그래서 그 향교의 기능 자체는, 향교 본래의 기능은 바로 강학입니다. 교육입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제강점기 때 이제 그 학교라는 게 무너지기 시작하고, 지금 이제 그걸 이어서 평생교육의 장으로 그렇게 하고 전통 문화로 이렇게 갖고 있는 곳인데, 이렇게 쉬운 공간은 아닙니다. 쉽게 접근하는 거.
예, 예.
근데 여기에 과감하게 제가 그 2013년도에 사실은 향교에는 불이 난 사람들이 못 올라오거든. 뒷사당에 있어서. 우리 집안에서도 내가 아프면은 제사에 참여 못 하잖아.
아, 네네네.
불이 난 사람들은 못 올라오게 되는데, 과감하게 이 장애인 우리 친구들을 올리게 만드는 장본이 바로 저입니다. <laughs> 개방을 했죠.
아, 아, 원래 그런 제약사항도 있었네요.
<laughs> 예. 그러고 이제 옛날에는 이 향영, 향교에서 지키는 영, 이 영자 명령할 때 영자, 그게 있어가지고 불이 난 사람은 출입을 금한다.
예, 예, 예. 음,
흰 옷을 입은 사람은 출입을 금한다. 흰 옷이라는 것은 바로 그 상중을 말합니다. 상을 입은 사람은 못 온다.
아,
그래서 여기 책임자가 전교라이라는데, 그 전교라는 법전전자 학교교자, 전교라는 그 명칭 이전에는 일제강점기 때는 우리가 무슨 직원이라죠.
네,
너 군청 직원이다 할 때 그 직원이라는 명칭을 썼고, 그 왕조시대 때는 도유사라 했습니다. 도유사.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지냈는데, 학교이기 때문에 도훈장 또는 그 뭐 차훈장, 도감 이런 표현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칭도 그렇고. 그런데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이 질서가 엄격한 곳인데, 소위 말해서 반상의 서열이 뚜렷한 곳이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게, 왕권의 강화나 이 반상의 서열이 아주 뚜렷한 그런 곳인데도 불구하고 이 상량이나 이런 기문에 보면은 수복, 고직이 이름이 다 올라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양반이 아니라도, 예.
굉장히 그 민주주의적이죠. 아니더라도. 그리고 이제 동제와 서제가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제 동제는 소위 말해서 반상의 서일이 뚜렷했을 때 양반집 자제가, 서쪽에는 일반 평민이나 상민의 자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거기서도 우수한 학생은 동제로 갈 수 있는 아주 말입니다.
네.
그 어떻게 보면은 이 학교가 배움의 공간이라는 그것도 우리가 그 옛날에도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 다른 지역에 가면은 이제 명륜당, 다시 말해서 강학 공간인 이 집에 문으로 전부 해가지고 이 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열려 있죠.
예.
그러니까 벌써 수백 년 전부터 말이에요. 열린 학습을 한 곳이 버려야 돼요. 물론 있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다른 데는 가면 이 호남 지역이라든가 안동 지역으로 가면은 명륜당 자체가 사방이 꽉 막혀가지고 하나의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폐쇄적으로.
그래서 이제 춥고 덥고 할 때 문을 열고 닫고 하면서 안에서 공부를, 말 그대로 교실에서 공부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열린 학습을 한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건축물도 이제 나중에 아까 촬영을 어떻게 하시는가 모르겠는데, 동제는 오른쪽은 팔짝이고 왼쪽에는 맞배지붕이고 이런 경우도 다 아주 특이해요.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동쪽 계단과 서쪽 계단의 차이점도 있고, 명륜당 올라가는 계단이 9계단밖에 안 된다는 거.
아, 공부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촬영 와야 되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게 대충.
<laughs> 오른쪽에 있는 저 대나무가 맹종죽이에요. 맹종. 만맹자, 마루종자, 대나무 죽자.
또 종류가 또 대나무도 여러 가지입니다.
이게 굵은 대나무인데, 이제 이 대나무도 이제 그냥 심은 건 아니고, 우리가 이제 그 사자수학에 보면은 그 설리구수는 맹종지효요, 또는 부빙등리는 왕상의 효다, 이 말이 나오는데, 그 맹종이라는 분과 왕상이라는 분의 두 분이 살던 그 살아가던 시대는 막 수백 년 차이가 나지만 중국의 10대 효자 중에 각각의 한 분이다. 그래서 이 맹종이라는 분이 흘린 눈물로 이 죽순을 구해서 효를 했고, 그 다음에 왕상이라는 분은 이 그 중국에는 얼음이 얼면은 1m 두께 이상으로 얼죠.
예, 추운 지역이 있습니다.
그걸 내가 발칵 벗고 내 몸의 체온으로 그걸 녹여서 잉어를 잡아서 효를 했는. 그래서 부빙, 얼음을 갈랐어. 득리, 잉어리자, 어들득자, 잉어를 잡아서 효를 한 분이 바로 왕상. 그래서 왕상의 효다이라고. 맹종은 이제 그 추운 겨울에는 죽순이 안 나잖아. 봄에 나는데 그 눈 속에서 설리, 눈설자, 속니자, 설리, 구순, 구할구자, 죽순순자.
예, 예, 예.
그 눈 속에서 죽순을 구해서 부모님이 병을 낫겠다. 그 말에 죽순이 없는 이 그 허벌판에 대나무 밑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으니까 그 뜨거운 눈물 때문에 이 눈이 녹아가지고 죽순이 올라왔다.
신화처럼 이제, 예.
신화처럼. 그래서 그 실제로 이제 중국의 10대 효자 중에 바로 왕상과 맹종이 또 있습니다. 그게 이제 또 민자건이라는 분이 나오는데, 그 우리 유건 쓰고 있는 이 민자건. 그래서 그 이름 하나하나에도 그 의미가 있고, 그래서 향교 대성전 안에 들어가면은 그 들보 큰 기둥에 잉어가 한 1m짜리 되는 잉어가 그려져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있고, 이제 명륜당 이 석가래 처마 밑에는 보면은 멸치만한 잉어가 <laughs> 몇 마리 또 그려져 있고, 이유가 있다 이 말이지.
예.
그래서 죽순과 잉어의 그 개념도 좀 알자 이 말이지.
아. 선생님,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laughs> 나를 잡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대충 찍어가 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야생 차밭도 보고, 또 맹종 숲도 보고, 그 다음에 향교 뒤에는 전부 다 소나무가 붉은색이죠.
예. 뒤쪽까지는 못 가봐가지고 제가.
그런 적송, 홍송이라는데, 그 소나무의, 이 향교 뒤에 소나무도 굉장히 이상하게 잘생긴 소나무가 있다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좀 참고로 하고.
예.
그래서 이제 역사적인 부분은 우리가 가치관을 어떻게 세우느냐에 따라서 그게 변화가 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통 문화는 좀 더 그렇고, 그래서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을 때 우리가 정신문화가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찾아보자 이 말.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